나는 변화되었어요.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만나 새롭게 됐어요. 성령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면 기쁨이 가득히 넘쳐요. 나는 변화되었어요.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처럼 성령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면 능력이 가득히 넘쳐요. 사랑이 가득히 넘쳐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있을새 즉시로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아멘. 자, 오늘은 누가 나왔을까요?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 아저씨가 나왔어요. 자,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입니다. 혹시 친구들을 눈을 감으면 어떤가요? 답답하죠. 저도 한때는 눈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잠깐이 아니라 많은 시간을 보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냐고요? 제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자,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빛이 내 눈을 비추면서 앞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유다의 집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기도 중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저를 보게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시각 아나니아야, 너는 유다 집에 가서 사울이라는 청년을 안수하고 보게 하여라. 아니, 하나님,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입니다. 이곳 다메섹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왔다고 들었습니다. 아나니아야, 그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사용할 것이다. 너는 사울에게 가서 보게 하여라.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갔습니다. 형제 사울아, 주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눈을 뜨게 하셨다. 너는 성령 충만을 받게 될 것이다. 아나니아의 기도가 끝나자 사울의 눈에서 비닐 같은 것이 벗어졌습니다. 내 눈이 보입니다. 내 눈이 보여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울은 음식을 먹고 힘을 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아니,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온 사람이 아니에요. 행, 어떻게 된 일이죠? 사람들이 많이 많이 놀랐을 텐데, 아유, 어떻게 된 일일까? 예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녔지만 지금 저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은 유럽과 전 세계로 복음이 전달되었습니다. 이제 친구들 차례입니다. 지금은 어려운 시기지만 기도하면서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세요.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하는 가정예배도 잘 드리시고요. 아셨죠? 이제 저는 다른 곳에 복음을 전하러 가야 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 라라 언니의 안경 어떤가요? 신기한 집중력 안경이에요. 와, 이 집중력 안경을 끼면 오직 한 곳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오늘은 라라 언니와 함께 이 집중력 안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은 활동지 4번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빨간색부터 시작할게요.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5개의 선이 있어요. 이거를 이 커터칼을 이용해서 잘라줄 건데 우리 친구들이 위험할 수 있으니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해서 같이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니야, 난 혼자서도 할 수 있어! 라는 친구들은 자를 이용해서 <laughs> 조심조심 잘라주세요. 자, 그럼 잘라볼게요.
그리고 이 초록색 안경에 보면 여기 안에 흰 색깔이 있어요. 이 흰 색깔도 이 커터칼을 이용해서 구멍을 내줄 거예요. 근데 이 구멍을 자르기에는 너무 위험하니까 꼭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라라와 약속! 그럼 라라 언니도 조심조심 잘라볼게요. 천천히 조심스럽게 잘라주세요. 이번에는 빨간색 점선 두 개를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나머지 하나도 안쪽으로. 이번엔 초록색 안경을 안쪽으로 또 접어줘요. 옆에 점선에도 보고 옆으로. 이제 초록색 안경 두 개를 이어줄 건데 여기에 풀칠하기가 있어요. 이번에도 풀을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하면 초록색 안경이 완성됐어요. 이제 이 초록색 안경과 이 빨간색을 서로 이어볼게요. 초록색 안경이 밑으로 가게 하고 이 빨간색이 위로 가게 해서 이 첫 번째 구멍에다가 넣어주고 옆에 구멍에도 넣고 쭉 당겨줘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첫 번째 구멍에 넣어주고 옆에 구멍에도 넣어줘요. 이렇게 넣고 쭉 당겨줘요. 그러면 안경이 완성됐어요. 이제 라라 언니가 이 안경을 써볼게요. 띠용! 우와, 신기하죠? 이 집중력 안경을 쓰면 다른 곳을 바라보지 않고 한 곳에만 집중할 수 있답니다. 방콕 묵상지를 할 때에도 이 집중력 안경을 쓰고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바울 선생님께서도 다시 눈을 떴을 때 예수님 한 분께만 집중했듯이 우리 친구들도 항상 이 안경을 이렇게 마음속에 쓰고 다른 곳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